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윤석열 전 대통령이 오늘 김건희 국정농단 특검에 출석해 조사를 받았습니다. 윤 전 대통령은 그동안 줄곧 특검의 소환 조사에 불응하며 수사에 비협조적인 자세로 일관해왔죠. 구치소에서 속옷 차림으로 체포영장 집행을 완강히 거부하기도 했는데요. 수사 종료를 코앞에 두고 돌연 입장을 바꿔 처음으로 조사에 나왔습니다. 먼저 조사 내용 살펴보고 배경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김건희 특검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구민지 기자, 조사는 일단 종료된 건가요?
네, 윤석열 전 대통령 조사는 오늘 오후 다섯 시쯤 마무리됐고 조서 열람까지 해서 저녁 여섯 시 반쯤 끝났습니다. 오전 열 시부터 조사를 시작했으니 여덟 시간 반 동안 진행된 겁니다. 윤 전 대통령 변호인단은 윤 전 대통령이 진술 거부권을 쓰지 않고 아는 부분은 성실히 답변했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영상 녹화는 거부한 걸로 확인됐습니다. 오는 이십팔 일 특검 수사기간이 끝나기 전 사실상 처음이자 마지막 조사인 만큼 특검팀은 백육십여 쪽의 질문지를 준비해 조사를 진행한 걸로 전해졌습니다.
그동안 제기된 의혹이 한두 가지가 아니지 않습니까? 이 의혹들을 한꺼번에 짚으려면 조사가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요. 오늘 어떤 부분에 대한 조사가 이루어졌습니까?
네, 먼저 오전에는 두 시간 동안 공천 개입 의혹에 대한 조사가 이뤄졌습니다. 특검팀은 먼저 윤 전 대통령이 명태균 씨로부터 무상으로 여론조사를 제공받은 부분에 대해 캐물었고요. 윤 전 대통령이 당 공천과 관련해 국민의힘 지도부와 통화한 녹취록도 제시가 됐는데요. 윤 전 대통령은 모르는 내용이고 공천에 개입한 적 없다는 취지로 진술한 걸로 알려졌습니다. 오후부터는 김건희 씨의 이른바 매관매직 의혹과 관련한 조사가 이뤄졌습니다. 김 씨가 서희건설과 이배용 전 국가교육위원장으로부터 인사청탁을 대가로 고가의 금품을 받았다는 내용으로 공무원인 윤 전 대통령도 이 사실을 알고 있었는지 인사청탁에 관여했는지가 핵심입니다. 윤 전 대통령 측은 해당 사실을 몰랐고 김건희 씨와 인사 관련 협의를 한 적이 없다는 입장입니다. 이 외에도 윤 전 대통령이 이십 대 대선을 앞두고 김건희 씨 관련 허위 사실을 말했다는 혐의에 대해서도 조사가 이뤄졌습니다. 다만 윤 전 대통령 부부가 박성재 전 법무장관 등과 긴밀히 소통하며 김건희 씨 관련 수사를 무마하려 했다는 의혹, 또 국민의힘 김기현 의원의 아내가 로저비비의 가방을 선물한 내용과 통일교, 양평고속도로와 관저 의혹 등은 오늘 조사 대상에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지금까지 김건희 국정농단 특검 사무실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윤 전 대통령은 지난 다섯 달간의 특검 수사 기간 동안 단 한 번도 소환 조사에 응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수사 종료를 앞두고 갑자기 태도를 바꾼 데 대해 특검은 재판에서 유리한 명분을 쌓으려는 전략으로 보고 있습니다. 특검은 윤 전 대통령을 더 이상 소환하지 않고 재판에 넘길지를 검토할 계획입니다. 강나림 기자가 보도합니다.
김건희 국정농단 특검팀의 남은 수사 기간은 불과 팔 일. 왜 이제야 특검 조사에 응했는지 묻자 윤 전 대통령 측은 특별한 이유는 없다고 했습니다.
저희 오늘 첫 조사인데 그동안 이제 조사 거부하시다가 이번에 응하시는 이유 좀 있으실까요?
네네. 어쨌든 그 마지막으로 마침표를 찍어야 되기 때문에 오시는 거고 특별한 이유는 없는 걸로.
특검팀이 처음 윤 전 대통령을 소환한 건 지난 칠월. 첫 소환 조사에도 다음 날 재소환에도 윤 전 대통령은 응하지 않았습니다. 체포영장을 받아낸 특검팀이 서울구치소를 찾아갔지만 속옷 차림으로 저항하며 영장 집행을 무산시켰고
수의도 입지 않은 채 바닥에 누운 상태에서 체포에 완강하게 거부하였고,
두 번째 집행 시도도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피의자의 부상 등이 우려된다는 현장의 보고를 받고 아홉 시 사십 분 집행을 중단하였습니다.
지난 오 개월 내내 특검 수사를 거부하다 딱 한 차례 조사에 응한 겁니다. 그간 비협조적이었던 윤 전 대통령이 돌연 태도를 바꾼 건 수사에 협조했다는 명분을 쌓아 본인 재판에 활용하려는 전략으로 보입니다. 앞서 특검팀은 김건희 씨를 공천 개입 등의 혐의로 기소하면서 윤 전 대통령과 김 씨를 정치적 공동체이자 공범관계로 판단했습니다. 김건희 씨의 금품 수수와 윤 전 대통령의 직무 연관성이 입증될 경우 두 사람 모두에 대해 뇌물죄 추가 기소가 가능해집니다. 그렇게 되면 전직 대통령 부부가 나란히 같은 법정에 피고인으로 서게 됩니다. 수사 종료 시한이 오는 이십팔 일로 임박한 만큼 특검팀은 윤 전 대통령에 대해 추가 소환 없이 기소 여부 검토에 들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성함 어떻게 되시죠?
엠비씨 뉴스 강나림입니다.
윤석열부터 시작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김건희 특검 오늘 처음 피의자 첫 소환 조사를 받았는데 처음이자 마지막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김건희 특검도 이제 누군가를 소환해서 조사하는 것도 이게 마지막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십팔 일에 마무리가 되니까요. 오늘 뭐 유의미한 얘기가 나왔을까요? 어떻게 보세요?
보통 이런 사건에서 부인 취지의 피의자들은 마지막에 부릅니다.
그렇죠.
어차피 미리 불러봐야 말도 안 되는 변명이나 듣고 하는데 그렇다고 또 조사를 안 하자니 나중에 피의자 조사 한 번 없이 기소됐다라는 비판을 피할 수 없기 때문에 형식적으로 마지막에 그래요, 변명 한번 해보세요. 당신은 이런 혐의가 있습니다.
음흠.
이런 조사를 하기 위해 부른 거라 사실 그래서 십칠 일 날 조사 예정이었던 거 연기했던 것도 받아준 거고 나오기만 해서 하세요 하고 싶은 대로 약간 이런 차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요 연기는 그러면은 윤석열 측에서 요청을 했다고 하는데 아무튼 받아줬다고 했고요. 근데 왜 연기를 했다고 보세요?
어, 최대한 밀어볼 수 있을 때까지 밀어본 걸 수도 있고, 그리고, 어, 이 그 소환 조사에 대해서 예상하지 못했기 때문에 하루 이틀이라도 조금 더 벌어서, 예, 변호인들과 상의를 해서 어떻게 갈 것인지 구체적으로 그 자신들의 변명을 정리하는 시간이 필요했기 때문에 그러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시간을 벌자. 예, 오늘 첫 조사에서 뭔가 얘기가 나온 게 있나요, 위원장님?
네, 아까 변호인의 기자회견이나 기자 간담, 기자들과 만나서 얘기 나눈 내용을 바탕으로 보면 뭐 모든 혐의들을 다 부인한 거와 다름없는 그런 이야기들을 했고요.
음,
사실 어, 얼마 전까지만 해도 사실 속옷 차림으로 특검의 소환 조사를 거부하는 그런 추태를 부리면서 전 세계의 어떤 망신살, 대한민국에 망신을 주지 않았습니까?
어, 그러니까요.
그런데 이제 어쨌든 마지막으로 이제 발악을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어, 이게 그들 입장에서 최근에 어, 장이 섰기 때문에 그들 입장에서는 마지막 발악을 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최근에 이제 본인의 생일을 맞이하기도 했고 또 성탄절을 맞이해서 또 극우 기독교 세력들에게 또 이제 구애를 보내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거 여쭙고 싶었어요. 예. 예.
그런 상황에서 이제 제가 어, 그쪽 지지자 분들의 내용, 이야기가 도는 내용들을 조금 취재를 해봤는데, 이제 보니까는 이제 김건희 특검에서 이제 김건희에게 십오 년 구형을 이제 냈, 했고, 또 그리고 이제 특검의 수사기한이 만료가 되어 가면서 이제 마지막으로 치닫고 있는 상황이 아니겠습니까?
어.
이제 그들도 궁지에 몰리고 있기 때문에 뭐 김건희도 뭐 법정에서 휘청거린다던가 뭐 이런 쇼맨십을 좀 보이고 있는데, 그들 지지자층에서는 우리 윤석열 대통령이 김건희 여-, 사법부가 본인을 탄압할 걸 알고 있으면서도 김건희 여사를 지키는 슈퍼맨 같은 분이 김건희 여사를 지키기 위해서 자기 발로 이제 그곳으로 나갔다라는 이제 이야기들을 극우, 어, 구닥다리 같은 영웅적 서사를 좀 퍼뜨리고 있더라고요.
아하. 음흠.
좀 이제 마지막 지지층을 결집시키기 위한 그들의 준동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오늘 보니까 여섯 가지 피의 사실이 이제 출석 요구서에 포함이 됐다라고 하는데 김건희 금품 수수를 이제 어, 첫 번째로 어, 수사를 중점적으로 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에서 나온 이제 발언들이 우리 위원장님도 말씀을 해주셨지만 전혀 인지하지 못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이거 돌려 말하면 김건희가 이제 윤석열 몰래 귀금속 이런 것들을 다 금품을 수수했다 이 얘기가 되는데 그럼 김건희한테 떠넘긴 건가요? 어떻게 봐야 돼요?
떠넘겼다기보단 자기의 관여가 없었다라고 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뇌물죄로 기소되기 위해서는 대가성이 인정돼야 되고, 그렇기 위해서는 김건희 씨는 공식적인 직함이 없었기 때문에 윤석열을 통해서만 그 뇌물죄가 성립하기, 성립할 수 있어서 그걸 잘라내기 위한 법률적 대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하지만 말이 안 되는 게 그렇게 김건희 씨가 받고 나서 어떤 걸 요청을 해서 누군가는 공천을 받고 누군가는 국가기관에 임명이 되고 누군가는 뭐 국가 사업을 따내지 않았습니까?
예.
이 연결고리에 대해서는 이미 객관적으로 입증된 부분이 있기 때문에 본인이 아무리 그렇게 주장하지, 주장을 한다고 하더라도 객관적 증거를 통해 충분히 반박이 가능할 거라 생각합니다.
예, 저희가 정리해드린 이렇게 지금 표를 보고 계신데 우리 변호사님 말씀대로 금품을 받고 나서는 그 사람에게 뭔가 이득이 있었어요, 꼭. 근데 이게 되게 굉장히 선명하기 때문에 오늘 윤석열이 여러 가지로 뭐 전혀 인지하지 못했다라고 부인을 하더라도 예, 뭐 피할 수는 없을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일단은 그 사실 자체가 너무나도 명백하게 여러 의혹들이 드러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찌 보면 어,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마지막으로 이제 할 수 있는 모든 행위들을 다 하고 있는 수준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부터는 사실 법적인 부분이 아니라 윤석열 내란수괴 일당들도 정치적으로 풀어가려는 시도들을 많이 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모르쇠로 일관을 했고 나는 모르고 있고 어, 피의 사실에 대해서 어떤 어, 대가성이 입증된 여부도 없는데 이제부터는 사법부의 탄압이나 아니면 정권의 이제 야당 탄압이다 이런 방식으로 이제 이끌어가려는 어, 시도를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계속해서 나오는 내용들을 좀 지켜보긴 해야겠습니다만 어쨌든 마지막까지 이제 이들은 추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들이 참 어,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이런 사람이 전 대통령이었다는 게 참 안타깝다 이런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습니다.
음흠. 예.
법적인 부분에서 조금 정리를 하자면 어, 과거 전 검찰총장이었던 누군가가 그 경제적 공동체라는 논리를 만들어서
예, 예, 예.
음.
배우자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둘의 그를 하나로 묶어서 뇌물죄로 기소해서 유죄까지 받아낸 경우가 있었어요.
예. 윤석열 본인이죠.
네. <laughs> 그 논리를 그대로 사용한다면 오히려 배우자고 경제적 공동체로 봐야 될 수밖에 없는 두 사람의 행위이기 때문에 이러한 변명이 과거의 그 전 검찰총장 윤 씨로 인해서 반박이 충분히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오늘 이제 김건희 특검이 아무튼 마지막으로 윤석열을 불러다가 피의자 조사를 하고 있는 건데 반드시 요것만큼은 좀 받아내야 된다 뭐 이런 것들이 있을까요?
처음부터 특검이 와서 뭐, 어, 자신들에게 필요한 증언을 할 거다 아니면 인정하는 증언을 할 거다라는 기대 자체를 안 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에 불렀고 이미 이런 때에는 사실 변호인이 조금 더 의뢰인의 미래를 생각을 한다면 정치적인 증거 말고 법적으로 생각을 한다면 사실 자백을 권유하는 게 맞아요.
아, 어느 정도는 그죠?
왜냐하면 이렇게 거짓말을 했는데 나중에 재판을 딱 갔을 때 객관적 증거와 나의 진술이 불일치하거나 배치될 때에는 이건 양형 사유로서 중형을 선고하게 될 이유가 되거든요. 하지만 지금 유-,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법적으로는 답이 안 나오는 상황이기 때문에 정치적으로 끌고 가기 위해 어차피 자백을 안 하고, 안 할 거였고 그렇기 때문에 특검 역시도 그런 거를 다 예상을 해서 기대조차 안 하고 마지막에 불러서 yes or no만 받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예. 예. 금품 수수 외에 또 다른 피의 사실 관련해서는 혹시 주목해서 볼 점이 있을까요?
일단 굉장히 많은 내용들이 있었는데요. 이제 그 금품수수라는 부분에 있어서도 뭐 이제 이배용 국가교육위원장인가요? 이제 그 사람에게 뭐 금두꺼비를 받았다 이런 의혹들이 굉장히 자극적으로 비춰지고 있는 측면들이 있잖아요. 지금 내용들이 나오고 있는데 뭐 이런 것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대선 후보 시절에 공개 토론회에서 이제 도이치모터스 관련해서 이제 위증 허위사실 공표를 했다는 의혹들이 있지 않습니까?
어. 예.
그리고 뭐 어 사실 다 모든 것들이 이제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권력을 활용해서 무언가 자신들의 자산을 축적하기 위한 조직적인 시도였기 때문에 다 일맥상통할 것 같은데 조금 다른 부분으로 보자면 저 허위사실 공표 의혹과 관련해서는 아마 제가 알기로는 선거법으로 이랑도 연관이 될 수 있는 여지가 분명히 있다.
예. 아.
당선 목적으로 이걸 공표한 거기 때문에 이런 이야기가 있는 걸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예, 예.
이 내용 같은 경우에도 어찌 보면 사실 당선 과정에 있어서는 어 뭐 본인들이 부정선거를 주장하고 있긴 하지만 뭐 본인이 이겼는데 왜 부정선거인지 잘 모르겠는데요.
예.
본인들이 부정선거를 주장하고 있지는 하지만 어쨌든 당선이 되는 과정에서 허위사실을 공표했다라는 것 자체만으로도 대통령으로서의 어떤 정당성이나 이런 것들을 완전히 실추하고 잃을 수 있는 그런 여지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런 내용들도 좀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 혐의에 이제 중점은 뭐냐면요.
네.
결과적으로는 저 공직선거법 위반이 나와서 뭐 어느 정도 일정 형량 이상을 받게 되면 당선 무효가 됩니다.
음.
아.
그럼 이제 일부, 예.
탄핵이 아니라 그건 당선된 사실이 없어지는 거네요.
그러니까 윤석열은 한 번도 대한민국의 대통령이었던 적이 없어지는 거죠.
아, 그렇게 됐으면 좋겠는데.
전 윤석열, 전 네. 대통령 윤석열이 아니라 전 검찰총장
예.
그렇죠.
윤석열로 <laughs> 한정이 되는 거고, 그렇게 된다고 하면 또 하나가 더 있습니다.
아.
국민의힘은 그 대통령 선거 동안 보전받았던 금원 사백칠십억 가량을 또 환수를 당해야 되는 거고, 그래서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역할, 중요한 지점입니다. 그래서 저 공직선거법이 사실 공직선거 위반이 공소시효가 육 개월이라서 굉장히 빠르게 수사되었어야 되는데 특검의 특별조항에 들어가서 특검의 수사기간 동안은 공직선거법 위반 소멸시효가 진행되지 않게 해놨어요. 공, 공소시효가.
예.
그렇기 때문에 이번 또 특히나 이번 특검이 종료되기 전에 무조건 기소가 되어야 되는, 예,
바로 기소하겠죠.
음.
부분입니다.
요 혐의는. 예, 그러니까 그 당시에 이제 토론회에서 김건희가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으로 인해서 뭔가 이득을 취한 게 없다, 뭐 이런 발언을 했었는데 그게 이제 거짓이었다.
네.
요거는 바로 기소를 할 것이다. 예, 알겠습니다. 이 얘기도 좀 함께 해보겠습니다. 어, 얼마 전에 이제 윤석열, 어, 예순다섯 번째 생일을 맞아서 군사법원에 이제 섰었는데 당시에는 이제 부하들에게 좀 미안하다라는 이야기를 했어요.
네.
원래 평소에 사실 재판에서 나오면 나는 몰랐고 걔네들이 다 했다 이렇게 하던 사람이 갑자기 이제 주요 사령관들에게 미안한 마음이다라고 하니까 요거는 뭔가 또 전략이 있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정치적으로 봤을 땐 흐름이 똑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구닥다리 영웅과 같은 서사를 계속해서 보이면서 지지층을 계속해서 결집시키기 위한 행동들을 하고 있는 거고요.
아,
그리고 그 옥중 메시지가 아마 제가 알기로는 접견한 변호인을 통해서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거기서 또 청년을 또 언급을 했습니다. 이걸 언급을 안 할 수가 없는데요.
아,
뭐 다 자기 자녀 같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는데 사실 논평할 여지가 없는 쓸데없는 말이라고 생각을 하긴 합니다만 어쨌든 논평을 하, 이야기를 드리면 저는 이제 그 사람의 자녀 같은 역할을 할 생각이 전혀 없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계속해서 제가 이 계엄 초반부터 제가 주장해왔던 부분들은 이 극우 세력에서 막 최근에 청년들이 극우화되고 있다라던가 아니면 많은 청년들이 뭐 국민의힘에 대한 지지가 높다라거나 아니면 뭐 민주당에 대한 안 좋은 감정이 있다라는 것을 교묘하게 둔갑시켜서 계속해서 청년들이 계엄에 찬성하고 어, 탄핵을 반대한다.
예.
이런 이야기들을 계속하고 있다는 걸 저는 가스라이팅이라고 계속 규정을 했거든요.
아.
한 줌이 채 안 되는 그 숫자, 서부지법 폭동 사태에 가담했던 청년이 오십 명 정도 있다라는 사실 하나만으로 계속해서 청년들을 가지고 청년들이 본인을 지지한다, 청년들이 본인들의 미래다, 이런 방식으로 계속해서 주장을 하는 것들이 정치적으로 본인들이 유리한 고지를 좀 점하고 또 지금 청년들에게 어, 편승하기 위한 뭐 이런 내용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음흠.
어, 사실 거듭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장이 섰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뭐라도 해보려고 하는 추악한 준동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이런 부분들에 속지 마시고 잘 지켜봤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청년들이 본인의 자식이라서 뭐 계엄을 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나는 내 자식한테 계엄 그렇게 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그, 네. 아, 그, 그리고 되게 웃긴 게, 되게 웃긴 게 무슨 예수님 이야기를 계속 했는데 이제 예수님이 뭐 계엄하라고 시킨 것도 아니고 뭐 너와 내 이웃을 사랑해라 이런 얘기를 했다라는 내용, 예수님께서 하셨다는 내용을 메시지에 담았던데 너와 내 이웃을 사랑하려고 뭐 안에 들어간 국회의원과 시민들 처단하고 수거하고 한다고 합니까?
예. 예. 예.
일단 기본적으로 초장부터 말이 안 되는 이야기라고 생각을 하고요.
예.
어, 네, 그렇습니다.
네.
이 부분에서 이 부분에서 세 가지 말씀을 드릴게요.
군사법원에서 예, 말씀하시죠. 예.
일단 지난주에 제가 서울구치소에 이제 형사 전문 변호사다 보니까 간 일이 있었는데 거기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있는 것처럼 꾸며진 소수가 있더라고요.
예. 예. 어.
그 윤석열을 지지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저는 거기서 단 한 명의 청년도 만나지 못했습니다.
예.
<laughs> 그 구치소 앞에서 계속 대통령님이 사는 분들 중에서 저보다 어려 보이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었다.
아. 그러니까요.
말씀하신 대로 한줌 청년에 불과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그게 그리고 지금까지 윤석열과 윤석열 변호인단의 메시지가 굉장히 괴리가 심합니다. 변호인단의 메시지를 보면 말씀하신 그 그러한 시나리오대로 뭔가 윤석열이 뭔가 희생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우리는 현장 카메라를 통해서 보고 있어요. 재판에 나올 때마다 윤석열이 어떻게 얘기하는지를.
음, 그러니까요.
이래서 과거에는 재판이 중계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러한 그 가장 가, 가증스러운 연기라도 가능했는데 우리는 이제 실시간으로 중계를 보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그 실체가 현, 실제 실시간으로 확인이 가능하다라는 <laughs> 점에서 그 민낯을 알게 된 거고, 뭐 청년을 위했다 뭐 이랬다라는 거에 대해서 특검이 직접 반박을 했죠.
예. 예.
사실 그 계엄을 준비한 건 이천이십삼 년 시월이다.
음.
당선된 지 육 개월도 안 돼서였다라는 건 총선을, 총선 이후에 민주당이 승리해서 뭘 방해해서가 아니라 그냥 시작하고 나서부터 장기도, 장기 집계, 장기 집권 독재를 위해서 내란을 준비해왔다라는 점에서 이 논리가 이미 다 깨지는 겁니다.
그렇죠.
네.
예, 맞습니다. 아, 시원합니다. 지금 뭐 이게 기도 관련해서 <laughs> 지금 댓글에서도 굉장히 좀 안 좋은 댓글들이 많이 달리고 있는데 마마젤라님이 가장 시원했습니다. 기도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네. <laughs> 예, 왜 이렇게 기도를 하는 거예요? 구치소에서 무슨 기도를 하는 거예요?
사실 저는 종교는 없습니다만 자꾸 이 베스트셀, 세계적 베스트셀러인 성경과 많은 분들이 이제 믿고 있는 어떤 기독교 이런 것들을 계속 들먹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예. 베스트셀러.
이제 뭐 다른 나라에서 봤을 때, 어, 이 다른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외국에도 기독교 신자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어, 내란을 일으켰던 대통령이었던 사람이 계속해서 이제 예수님을 언급하고 기독교를 이용하려고 하는 것만 해도 정말 저는 그분들까지도 분노할 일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예.
더 이상 쪽팔린 짓 그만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아, 그리고 제가 좀 집중해서 봤던 게요. 군사법원에서 내가 내란 우두머리냐 뭐 이렇게 얘기하면서 그 내란 우두머리라는 단어에 굉장히 예민하더라고요. 그건 왜 그렇다고 보세요?
왜냐하면 그렇게 규정이 되는 순간 형량은 두 개밖에 없습니다. 사형 또는
아,
음, 사형무기.
무기징역.
아, 그래서 그렇구나.
<laughs> 다른 혐의에 대해서는 그냥 거기에 대한 하나의 사실관계에 대해서 다투거나 조금 이렇게 법적으로 다투려고 하는데 이 규정이 씌워지는 순간 사실 뒤에 형량이 뭐가 더 붙는 게 의미가 없어요.
아하.
뭐, 뭐 직권 남용, 뭐 체포 방해 이런 것들이 큰 의미가 없어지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 좀 더 알러지틱하게 반응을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게다가 지금 민주당이 주도로 하는 정치권에서는 내란 범죄와 관련해서는 절대로 사면이 불가하도록 하는 법률을 개정하려고 하는 시도까지도 있지 않습니까? 제가 봤을 때는 과거에 제가 말씀을 드렸을 때는 이렇게 정치적으로 나오고 이제 재판부에 뻔뻔하게 나올 수, 나올 수 있는 것도 어차피 재판 본인들이 믿기에 어차피 재판부에서 나올 형량은 결정이 되어 있고 그럴 일이 있어서는 안 되겠지만 지금 진보 정권에서 보수 정부로 바뀌었을 때 사면을 노릴 것이다 라는 것들을 계속 이야기했었는데 지금 그것도 못하게 생겼잖아요.
아하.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말씀하셨던 대로 알러지틱하게 반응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아, 예. 예.
생일을 육십오 번째 생일을 이번엔 처음 맞이했지만 이제는 계속 맞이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구치소에서
그, 그
<laughs>
항상, 예.
안에서 뭐 생일 축하를 해주나요? <laughs> 뭐
아, 게다가 또
그 구치소에서 미역국 주나요?
케이크 같은 거 주나요?
아마 독방이고 사, 그분을 그 사람을 위해서 따로 뭔가를 해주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은 독방을 마치 특권처럼 누리고 있지만 이게 재판이 어느 정도
아, 그러니까.
그렇죠.
종료된 후에 삼, 사 년 뒤에 독방으로 가는 건 그게 징벌입니다.
음.
아.
그렇게 말 좋아하는 사람이 누구와도 말 못하는 상황에 있는 것은 굉장히 힘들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매번 예상을 하는 게 사 년 뒤, 한 오 년 뒤쯤에 구치소가 아닌 교도소, 특히 지방교도소로 옮겨질 거거든요. 아무도 찾아오지 않는 지방교도소에서 독방에 있을 날을 생각하면 윤석열 씨 지금이 가장 행복할 때일 겁니다.
아, 그래요? 아, 그렇군요.
그러면은 이번에 수사 받으러 이제 광화문 근처에 있는 특검 사무실로 나왔잖아요.
예.
그러면 밖에서 보낸 마지막 생일이 되겠네요.
어, 오늘이?
네, 그렇지 않을까,
어, 그렇군요.
그럴 가능성이 매우
네, 싶습니다.
예.
높습니다.
네.
아, 좋습니다. 아주 행복합니다. <laughs> 요거 마지막으로 짚어볼게요. 김건희, 윤석열. 그러니까 오늘 이제 특검 조사를 하고서 기소가 불가피하다 말씀하셨는데 만약에 뇌물죄 공범으로 기소를 하게 되면 같은 법정에 쓸 수 있다. 이 얘기 나오고 있거든요. 가능성 어떻게 보세요?
법정은 갇힐 수 있는데 나란히 앉는 장면은 잘 나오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아, 봐야 되는데.
왜냐하면 김건희 씨랑 윤석열 씨가 이미 재판이 수-, 시간대로 너무 뛰어져 있기 때문에 김건희 씨에 대한 이미 기소가 돼 있는 부분도 있고
음.
예.
그래서 항소심으로 간다면 심급이 달라져서 같이 앉아있을 확률은 좀 낮습니다. 하지만 그 재판장에 김건희가 앉았던 그 재판장에 똑같이 앉게 되겠죠.
아, 네. 체취를 느끼나요? <laughs> 예. 부부가 피고인으로 나란히 서는 거.
네.
그것도 전직 대통령 부부가 같은 법정에서 피고인으로 나란히 서는 거.
물론 재판에서 증인으로 나올 수는 있습니다.
와, 정말
음.
저는 그때 그때의 증인 신문 때 윤석열이 호칭을 뭐라고 할 것인지 <laughs>
볼만하겠네요.
아, 예.
무엇을 물어볼 것인지가 정말 궁금합니다.